네.
사실 끝나지 않았습니다.
그런데
어, 저 왜 밑에 있어요?
아니, 원래 어디가
나 호선이 위에 계신데요. 조금 내려주세요.
아저씨,
어디 계세요, 근데?
아저씨,
너 설마 저기. 니 내려오세요. 여기 착지할 때 주의하세요. 내려오세요.
아저씨.
저 발광석 부서진 거 싹 올라오세요. 빨리요.
헤이, 아저씨.
아,
날 궁지로 보나?
아니, 내가 내려오세요, 내려오세요.
아, 빵이야, 빵, 빵. 아이, 빵이야, 빵.
예, 내려오세요, 내려오세요.
아이, 치코 올라와.
여기, 여기, 여기 있습니다, 여기 있습니다.
냄냄.
능력 추첨하는 곳입니다.
네, 빨리 제가 먼저 뽑겠습니다.
네. 어, 하늘색 양털 먹으세요.
파랑. 제가 좋아하는 파랑.
네, 능력, 능력 공략입니다. 어, 검은,
공유하지 맙시다, 이건.
검은색. 왜요?
저 좋아요.
아, 아, 이거 뭐야.
어지라고.
코딱지 아니, 이거. 뭔 코딱지 얘기야. 이거 뭔 코딱지 얘기야, 코딱지. 그렇구나.
좋습니다.
여기구나. 네. 근데, 어떻게 위로 올라가는지 궁금하지 않으십니까?
안 궁금해요?
그렇습니다. 여기서 써는 겁니다.
좋아요. 어, 뭐야, 아저씨.
이거 압니까? 이게 즉사 코딱지입니다.
준비.
이거 폭풍 열매이거든요. 준비,
저, 저 지금, 저 얼음, 저 아이스, 태잔드 백.
준비,
시작!
네.
저 카메라.
엄청난 겁니다.
잠깐, 화염, 나 안 붙었는데, 화염.
자,
빗나갔어.
즉사 코딱지입니다. 이거 즉사 코딱지,
야. 몸을 숨기지 마라.
즉사 코딱지, 코딱 코딱 코딱, 즉사 코딱지. 어, 근접 공격이었다. 즉사 코딱지. 어, 어, 어. 이놈아, 야, 물 뿌리기.
오, 물 뿌리기야.
거의 물에 아무도
너 덕분에 불을 식힐 수 있어.
하, 하네, 하네, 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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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하! 하! 아이스볼! 니 때문에 나, 내가 아이스볼 걸렸거든?
허이,
하! 넌 아이스볼 먹어.
뭐야, 왜 구속 걸려?
걸렸다.
자,
걸렸다.
자, 저쪽 서서, 저쪽 서다가, 저쪽 서서, 모두의 마블. 막 예수 왜 탈출이 안 돼? 탈출해야 돼. 아, 근접 공격에서
어주 칼 공격뿐. 니 신발 인챈트 뭐 붙었나? 나 보호십.
난 가벼운 착지 X, 보호 X.
어, 그래? 나 하염호 보호 보호가 없다.
너, 하엽으로부터 뭐, 그, 설마 이거 밀치기 열매야?
보호가 없다고. 아니, 아니.
흔들흔들 열매는 아니겠지.
얼음 열매라고.
초인계이다. 아, 얼음 열매구나.
야, 니 구속 좀 더 맞아볼래?
아, 네, 이놈아. 어떻게 구속을 걸 수가 있어. 됐다. 물을 걷어야겠어. 헛.
이때다!
나, 좋다.
아자!
자, 어메, 오메나, 엄마.
야, 우리 이거 너무 세다, 이거. 야, 우리 갑옷 벗고 하자.
이봐요. 그래? 갑옷 벗는다고?
잠깐만.
자가 다시 자, 자가, 그래.
준비, 다시. 다시 준비.
자가, 나 아직 준비 안 했어. 준비.
시작.
헛! 뜨! 어, 뭐야?
와우.
왜 한 방에, 한 방에 있네.
야, 이겼어요.
제 거 한번 맞아보세요. 제 것도 한번 맞아보세요. 제 거 어딨어요?
네, 즉시 콩딱지요.
제 것 좀 맞아. 아, 제, 아, 자, 제가 쏘게 해주세요.
아, 잘 썼어요. 잠깐만요.
그, 제 거 어딨어요?
아, 여기 있어요.
야, 야.
물속에 들어가세요. 드릴 테니까.
근데 이게 제 거, 어.
저도 걸렸어요.
어, 이거 진짜 코딱지.
네, 맞아볼게요.
근데 할이 없어요.
아, 잠깐만, 드릴게요, 드, 드릴게요.
근데 왜 다이아몬드 붙이신 거 계세요?
드린다니까요.
아, 나, 아, 무섭대.
여기 찐따오. 빨리.
그냥 화살 아닙니까?
뭐, 뭐 어쩌고 저찌?
아니, 다이아몬드 씨발 벗고 맞아보라니까 그러네.
그럼 나 죽는 거 다 알거든요.
아니, 아니, 그러니까 저 데미지가 얼마나 줄건지 체크하고 하셨는데.
내가 다른 것도 좀 참고해봅시다, 일단.
아니, 이거 다시 싸웁니다. 이거 삼 판 이상이거든요. 살펴보지 마세요. 어, 다 나오세요.
아,
살펴봤어요? 살펴보지 말라고 했는데. 왜 살펴봐요? 뭔 열매야?
내 거고.
작은 생명타. 뭔 열매예요, 이거? 검은 열매.
내 거고.
이거였어요?
뭐가요?
이거 뽑았어요?
야?
이거 사용해요.
야, 루피.
이거였으니까 그거 사용해요.
루피야! 루피.
저는 노란색입니다.
난 이름하여 루피라고 불린다.
이건 빛빛 열매? 난 빛빛 열매다.
아, 루피, 루피.
하, 아카노다니, 아카노타카다니.
야, 내 루피 무기가 없어. 야, 루피 무기가 없는데?
저는 무기가 있습니다.
자, 나 무기 없어. 저기 아저씨.
이게 바로
제 버프 먹지 마세요.
아타도 카나미. 저한테 엄, 저한테 엄청난 게 있습니다.
자, 가자요. 빨리 가요, 그래서.
아, 잠깐. 아이고, 왠지 셀 것 같은데. 자, 준비.
준비.
시작. 야!
야, 잠깐, 입에 터뜨리지 마. 야, 잠깐만. 야, 나 이거 일회용만 만들 셈이야?
야! 아, 야! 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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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찌.
잠깐만, 잠깐만.
왠지.
홍이라, 니 지금 준비물을 봐야 되거든?
네.
저 준비물로 뭘 할 것 같노?
간이 보온병 만들기야.
헤야, 야, 야.
어?
간이 보온병 만들기야.
아야, 어여.
간이 보험병?
네.
아카노 카나미, 아카노 카나미, 아카노 카나미, 허야.
기어 세컨.
라이.
잠깐, 야, 야. 잠깐만, 야, 니 저리 가.
아카노 카타미,
저 병을 어떻게 산단 말이고?
잠깐, 잠깐만. 에이, 잠깐만.
아카노 카타미, 아카노 마타이, 아카노 마타미, 날카로운
에이, 잠깐, 야, 잠깐만. 잠깐만, 나 기어 세컨. 네, 야, 내 버프 먹지 마.
아카노 카타미,
내가 해놓은 거에는 저
아카노 카타미 어딨어?
아, 실수.
짜고 안, 안 들어갔잖아.
아이스볼.
아카노 파, 아카노
이거 큰 거 큰 게.
아이스볼이라고? 아, 실수 아이스볼 썼어.
안 된대.
나 그거 느려진 거야. 나 실수 느려졌어.
그거 왜 느려?
얘들아,
네.
주하나스 개간 봐봐라. 설명 써있다.
가져와봐.
아빠 좀 줘라.
잠깐, 야, 타임, 야, 타임. 타임, 야, 타임이다.
알았어, 알았어, 알았어. 너는 됐어. 타임이라면서. 아, 타임이라면서.
빨리.
타임이라며.
네.
아, 타임이라.